마루도 새해에는 아프지 말고 살 좀 빼고, 응? 살 좀 빠지면 좋겠다. 응? 올해는 아프지 말고 건강하자. 응?
새해 복 많이 받아라. 응? 빼로도 새해 복 많이 받짱. 건강하자. 봤지? 뭐 이렇게 열심히 뭘 이렇게 해, 아까부터. 빠찌도 새해 복 많이 받고, 그리고 우리 하리, 짠한 하리, 하리동 새해 복 많이 받짱. 응? 건강하자, 우리 모두 모두. 뽀찌야, 너 이렇게 뭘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어? 응? 빼로롱, 빼로로로롱. 눈 풀어, 귀 풀고. 목에 또 심통 났어. 졸려서 그래? 뚠뚠, 뚠뚠이 TV 봐? TV에 고양이가 잔뜩 나와. 아이, 뚠뚠이. 뚠뚠이, 내년에도 잘해보자. 응? 잘해보자요, 뚠뚠이. 뚠뚠아, 너 이렇게 털이 이렇게 부드럽냐? 응? 애기라서 그래? 왜 이렇게 털이 부들부들부들부들? 혼자 어디서 목욕하고 왔어? 응? 뚠뚠아. 아이고, 귀여워. 무서워. 너 손이 아직은 무서워. 많이 발전했네. 그래도 우리 하리는 내년에 살 좀 더 찌자. 때로는 살 그만 찌자. 뽀찌야, 뭐해? 발냄새 맡아? 빼로. 이 빼로, 눈, 뭐야, 눈곱인가? 빼로. 뚠뚠이. 하링, 하링, 하리링 뭐해? 하리링 뭐해? 응? 하리링 뭐해? 뭔 생각해? 응? 응, 응. 애기. 열이랑 부리는 애기. 분하리. 하리링.
우리 테리 새해에는 이젠 아프지 말자. 응? 좀씩 조금씩 좋아지자. 알았지? 테리야. 응? 이제 올해는 아프지 말고, 응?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자. 응? 그렇게 6년만 더 살자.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. 울지 말고.
강다희는 울지 마, 너무 살겠어. 이뻐라. 테리도 강다희도 올해는 아프지 말자. 응? 엄마도 힘들어 죽겠어요. 알았지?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고.